둘 다 여기 보면은 21V로 되어 있고요. 둘 다 21V로 되어 있고, 요거는 중국에서 샀는데 이거는 대가리가 더 큽니다. 더 큰데 이 오래 못 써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둘 다 만충을 해왔거든요. 제가 완전히 만충을 해왔습니다.
두 번, 세 번 잘라야 된다, 그래. 이어가지고.
둘,
그렇지, 그래, 그래, 또 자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열, 아홉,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추워서 더 이상은 못 하겠습니다. 이게 2A거든요. 2A. 2A가 확실히 센 것 같습니다. 예, 성질 급하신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 직수입한 해외 직구했는 거는 배터리가 물론 불량도 중간중간에 있어가지고 전화를 많이 받았지만 요거는 2100K 이상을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뭐 한낮에를 쓰는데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2A라고 적혀있죠. 이거는 나리온에서 나온 거는 2390을 했는데도 더 남아 있어 가지고 다시 집에 와 가지고 제가 이 복숭아 나무를 전지를 끝내고 했는데도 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한 2500개 이상 3000에 가까이 안 가겠나. 그 정도 될 것 같으면은 아무리 작업이 혹한에 가더라도 오전 4시간을 계속해서 연속해서 사용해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 나리온에서 이렇게 전동가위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충전시켜야 내일 제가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밤늦게 퇴근하자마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언박싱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아, 이렇게 왔습니다. 아, 이야, 여기 집입니다. 이거를 충전 가위를 여기에 담아 가지고 작업할 때 사용하기 편하게 여기. 아, 멋집니다. 좋네요. 예, 이 제품을 내가 중국에서 숱하게 사왔는데요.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만 이거 있죠. 집이 마음에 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이러면 여기 그냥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할 때 나무에 들고 이걸로 쓰고 쓰다가 또 톱을 쓰고 톱을 쓰다가 전지가위를 빼가지고 충전가위로 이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 자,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도 궁금합니다. 아, 시방서. 야, 한글 시방서입니다. 그리고 장갑. 어유, 보안경도 왔고요. 아유, 진짜 좀 다릅니다. 충전기고요. 이야, 배터리가 하나, 둘, 세 개짜리네요. 여기 배터리가 제일 궁금합니다. 아, 요거 35mm 짜리는 역시 크기가 작지 않네요. 여기 날이 온 겁니다. 지금 우선 한번 보고 배터리가 몇 개 있는지는 어떻게 표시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2.0A네요. 요거를 제가 충전시켜 가지고 내일 아침에 가가지고 내일 한번 테스트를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53,000원부터 막 8만 얼마짜리까지 해가지고 중국산을 많이 소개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부터인가 자꾸 이래 불량들이 자꾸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깨진 것도 나오고, 그리고 이거를 갖다 시청자님들이 전화 와가지고 배터리를 못 쓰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배터리가 좀 괜찮은 게 있다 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한번 제 아는 지인이 주셔가지고 제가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요거 지금 할 때까지는 뭐 어디 광고료를 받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무료로 두 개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 가격하고는 제가 한번 뭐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일단 어떤 게 어떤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둘 다 요래 보면은 21V로 되어 있고요. 둘 다 21V로 되어 있고, 요거는 중국에서 샀는데 이거는 대가리가 더 큽니다. 더 큰데 이 오래 못 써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둘 다 만충을 해왔거든요. 제가 완전히 만충을 해왔습니다. 자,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몇 번까지 움직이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못 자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큰 거 저거 한 잘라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자르면 되잖아.
어떤 거?
큰 거 저거, 자르는 거.
저걸 왜 자르노?
이거 잘라봐. 10번 자르면 되잖아, 어차피요. 똑같이.
자, 일단 요거 어느 정도 테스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한번 잘라볼까? 이거는 못 자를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런 걸 자르면은 힘이 빠질지 모르지, 야가. 10번 잘라봤어. 해가지고.
자, 이거 먼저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건 너무 굵어 못 자르겠는데?
아니, 힘 좋은데?
자, 이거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힘이 좋긴 좋다, 그죠?
어.
또 못 자르노?
<laughs>
이거 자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표시도 없네. 힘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밤 잘라야 되겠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괜찮은데, 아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더 빠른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웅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끝나겠나?
<laughs> 그렇긴 해.
와, 그러네. 오래 못 쓴다, 그노. 하나, 둘, 셋,
그렇게요. 되겠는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는 뭐, 저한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같으면 가능하지요.
충전이 덜 됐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할게요.
아니, 하면 계시면 다 했다, 이거. 돼요. 충분히 되는데, 왜, 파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면 얼마든지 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20분이거든요.
하나, 둘, 셋,
20분밖에 못 된다고 되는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1000번은 안 했겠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돼요. 이거 괜찮아요. 누가 안 된다 했네. 아이씨.
친구지 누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요. <laughs> 이 바보 아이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막간은 여기서 어떤 게 대가리 더 큰가 한번 보자. 아, 대가리는 여기 좀 크네.
여기 크네요.
여기 크네. 대가리 커도 뭐, 자르지도 못하는데.
대가리 크네. <laughs> 자르기가 잘린다 카야. 잘라봤어. 잘리요.
막간은 여기서 이거 먼저 하나 잘라볼까? 10개.
어. 억지로 억지로 잘라봐서 그래야 된다 카이기네.
하나,
두 번, 세 번 잘라야 된다 카이 그래. 이어가지고.
둘,
그렇지, 그래, 그래, 또 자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는데, 임마. 웃긴 놈이네, 이거.
하나.
지금 못한 소리 안 하고.
이거는 자가 돼, 두 가리가.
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만 좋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은 여기서 나요, 여기에. 손잡이 한번 잡아보소.
그 손 쥐고 있이 나지요.
잡아보소.
쥐고 있이 나지요.
아니, 열 난다니까. 열 나죠?
예. 손 쥐고 있어도 그런가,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정도 같으면 오전에 거의, 오전에 일, 이 정도 같으면 뭐,
오전 다 씁니다. 다 합니다. 뭐, 20분 쓰기네 심하다 하는데 25분 넘었거든, 지금.
아니, 저거 자르면 2시간 돼서 잘라요. 자.
30분 딱 돌려봅시다, 30분 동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분 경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나나도 하면 되잖아요. <laughs>
끝까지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의지의 한국이니까. <laughs> 끝까지 오늘 하루 종일 한다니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촬영기사가 행패를 부려가지고 음악을 틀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서 1930에서 일단 스톱하고 자리를 옮겨가지고 그 배터리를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30 넘었어요. 35분 다 됐어.
자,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실제로 이 정도 쓰면은 현장에 가면은요, 2시간 이상, 3시간, 4시간 정도, 보통 한 1시간에 한 뭐 300개 정도? 그래 10초에 한 개 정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많이 지금처럼 막 하나, 둘, 셋, 넷 이래 하면요, 한 1000개 정도 해버리면 그걸 오전 내도록 쓸 겁니다, 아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삐삐삐삐 소리 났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이걸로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끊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럼 고장난다니까. 삑삑하고 배터리 약한 상태에서 계속 하면 고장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터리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해야지 너무 떨어지는 상태에서는 고장난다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자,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추워서 더 이상은 못 하겠습니다. 이게 2A거든요. 2A. 2A가 확실히 센 것 같습니다. 저거는 2A가 안 되는 것 같고, 이건 2A짜리는 확실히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집에 가가지고 중국서 수입해 가지고 판매하는 거 7만 얼마짜리 하고, 요거는 한 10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17만 원 정도 되는데, 17만 얼마 정도 되는데, 장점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배터리가 2.0 A이기 때문에 일반 중국서 가져오는 것보다 정식으로 한 2배 정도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중국서 왔을 때는 10개 중에 1개 정도가 배터리가 불량이 나와요. 불량이 나왔다고 저한테 전화가 몇 번 왔었는데, 그 불량이 있으면 요거는 바로 교환해 준다 하는 거. 그리고 중국에서 오게 되면은 국제우편이기 때문에 배송기간이 최소한 15일에서 30일까지 걸리는데 요거는 바로 오늘 방송하면 내일 또는 모레에 국내 어디라도 거의 섬 도서 지역을 제외하고는 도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방금 보셨듯이 이렇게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만 이 주머니 이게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런 장점이 있다 하는 거 이야기하면서 오늘의 충전가위 이 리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